자, 에쿠스 차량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에쿠스 차량. 자, 에쿠스 차량은 9인치 안드로이드 들어갈 겁니다. 9인치 안드로이드, 제품명은 카나로 Q라는 모델이고요. 자, 9인치가 들어갈 거고, 자, 이 차량 스펙을 한번 살펴보면요. 렉시콘 사운드 앰프 옵션은 아닙니다. 렉시콘 앰프는 아니고, 자, 순정 7인치가 달려 있습니다. 7인치가 달려 있고 조거는 없는 차량입니다. 조거 다이얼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런데 이 차는 화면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자, 순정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후방 카메라 넣어봐도 완전히 이렇게 화면상에 보시더라도 막 깜깜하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9인치 장착을 하고요. 후방 카메라는 AHD 고급형으로 교체할 겁니다. 자, 에쿠스 차량 바로 작업 진행해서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자, 에쿠스 차량 탈거 먼저 해볼 텐데, 에쿠스 차량은 탈거할 때 여기 하단에 보면 이음새가 하나 보일 겁니다. 이음새가 보이는데 그 부분을 끌로 찌르면 됩니다. 자, 끌로 찌르면 여기 플라스틱 케이스가 탈거가 됩니다. 이제 플라스틱 이 케이스가 탈거가 되면 하단에 피스 두 개 푸는 곳이 있습니다. 자, 피스는 전동 드라이버를 가지고 여기 피스 두 개, 자, 피스를 풀어주시고, 뭐 손으로 올려도 되고 이런 공구로 올려도 되고, 자, 이렇게 올리면 마감재는 이렇게 쉽게 탈거가 됩니다.
자, 이렇게 상단 부위가 다 탈거가 됩니다. 자, 이렇게 탈거가 되면 모니터, 이 모니터는 탈거해서 차주님께 드릴 거고요. 어차피 모니터는 쓰지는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모니터도 다 탈거하였습니다. 자, 그런 다음 오디오 탈거해서 작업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탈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현재 에쿠스 차량 후방 카메라 작업 중에 있습니다. 자, 에쿠스 차량 후방 카메라 작업을 할 때는 자, 먼저 중간 자리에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순정 자리에 장착을 해서 좌우 화각 맞는지 다 살펴보고요. 자, 에쿠스 차량은 그리고 제네시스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백 패널을 다 탈거해야 됩니다. 이렇게 백 패널을 탈거해 가지고 배선을 넣어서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을 할 때 가장 난이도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백 패널 먼저 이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화각이 맞는지부터 확인하고 그렇게 작업 들어가고요. 현재 안드로이드 작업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 배선 작업 중에 있고, 자, 여러가지 작업 중에 있습니다. 아직 작업할 거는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에쿠스 차량 현재 안드로이드 작업 중입니다. 자, 작업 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GPS 잘 잡히고 있습니다. GPS는 순정 샤크 안테나를 써서 작업하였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리모컨 조정 잘 되고 있고, 후방 카메라 넣어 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자, 전방 카메라 화면입니다. 다 정상적으로 다 잘 나옵니다. 이제 여기 배선들 흡음지 작업해서 조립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드로이드 작업하기 전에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자, 배선 작업 살펴보겠습니다. 라디오 안테나 jack by jack으로 해서 만들어 드렸고요. AHD 후방 카메라 라인 배선 작업 다 마무리되었으며 순정 USB 라인입니다. 머리 커팅해가지고 제가 배선 개조해서 순정 USB 라인 쓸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자, 전원 라인입니다. 자, 전원 라인 그리고 모듈 장착하고요. 자, 여기는 유심칩과 로우 아웃 그리고 AV in 전방 카메라 입력 이런 라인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작업 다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자, 배선 작업까지 다 끝냈고 작동 테스트까지 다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에쿠스 차량 9인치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자, 틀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이 틀이 작기 때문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공간만큼 커팅을 해야 됩니다. 여기 라운드 공간만큼 커팅을 해가지고 9인치 안드로이드 들어갈 겁니다. 자, 커팅되는 공구 살펴보면, 자, 여기 조각기입니다. 조각기. 이 조각기 공구를 사용해서 커팅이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자, 조각기입니다. 이거를 커팅을 해가지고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coughs> 자, 여기 보이는 이 부분만큼 조각기로 다 가공을 하였습니다. <coughs> 자, 많이 가공해서 이 안드로이드 모니터, 자, 이렇게 싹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coughs> 좌도 그렇고 우도 그렇고 이렇게 잘 붙어 있습니다. 자, 현재 9인치입니다. 9인치 작업 다 되었고요. 자, 잘 붙어 있습니다. 자, 9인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철판 브라켓 만들어 가지고 단단하게 고정을 하기 때문에 주행 중에 흔들리거나 그리고 뒤로 떨어지거나 앞으로 처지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자, 9인치 제품이고, 자, 제가 뒤로 돌렸습니다. 자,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흔들고 있는데도 완전히 단단하게 고정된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에쿠스 차량 9인치 안드로이드 작업, 고정 작업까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전방 카메라를 에쿠스 순정, 여기 전방 카메라 안쪽인데, 자, 여기 작업해서 작업 마무리하면 오늘 작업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작업 중에 있습니다. 자, 순정 자리에 전방 카메라 작업 다 마무리 되었습니다. 자, 에쿠스 차량 작업한 9인치입니다. 자, 9인치 카나로Q 제품 작업하였고, 후방 카메라는 AHD 카메라, 자, 우리나라 카메라 고급형으로 교체하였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도 함께 장착을 하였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함께 나오고 있고, 자, 여기 조그 리모컨은 안드로이드 전용 조그 리모컨을 하나 새롭게 달아드렸습니다. 자, 현재 차주님 SK텔레콤 유심을 개통해 오셔가지고 유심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리모컨 잘 적용되고 있고요.
찍고
자, 유튜브 화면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티맵이라든지, 자, 티맵 이거는 인증을 받으시면 티맵 그대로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넷플릭스 역시 아이디 넣으시면 다 개통하고 다 가능합니다. 자, 넷플릭스 아이디만 넣으시면 집에서 보시는 것처럼 편하게 영화 다 보실 수 있고, 나머지 뭐 라디오 이 기능 역시, 자, 라디오 기능도 순정 안테나를 다 써서 해드렸고요. GPS 안테나 같은 경우는 순정 샤크 안테나를 넣어서 작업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GPS 수신 굉장히 원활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자, 9인치 작업입니다. 9인치 작업으로 이질감 없이 깨끗하게 해드린 에쿠스 차량 작업된 카나로Q 안드로이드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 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